예, 보시는 바와 같이 사람보다 이 개가 그 수용체가, 아니 지금 후각 세포하고 수용체가 많아서 그 냄새를 감지하는, 인지하는 능력이 뛰어난 거죠. 그렇죠? 자, 어떻든 간에 그 이렇게 후구에 들어있는 숫자가 후각 수용체의 숫자의 두 배이다 라고 했는데, 결국에 이 후각 세포나 후각 수용체가 들어있는 것이 후구 쪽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후구라는 것은 그 승모세포가, 여러분 잘 뭐, 우리가 뭐 생화학을 안 하니까 잘 모르겠지만, 어, 후구라는 것이 승모세포를 통해서 그 이 수용체가 받아들인 것 갖다가 전기신호로 바꿔주는 거예요. 전기신호로 바꾼 다음에 그것을 변연계에 있는 시상, 시상이라는 물질 하부, 하부 쪽에다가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시상의 하부에다가 이렇게, 어, 있는 그 측두엽의 그 후두, 후두, 어, 후각 중에 후각 중추세포죠. 그러니까 후각 중추세포에다가 전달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 수용체가 인지한 그 냄새 분자의 내용을 전기, 후구에서 전기적 신호로 바꿔갖고 그걸 갖다가 변연계의 시상 하부에 있는 그 측두엽에 있는 측두엽의 후각 중추세포에서 전달해 주는 거지. 그럼 거기에서 바로 이제 아, 이거는 무슨 저기 향이다라는 것을 해석하고 그걸 기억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기억은 어디야? 어, 측두엽에 있는 그 후각 중추세포가 냄새에 대한 그 인지를 할 수 있는 거고 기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든 간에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 그런 경로를 통해 있지만, 냄새가 그 인지되면 뇌에서는 한번 인지된 그 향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엄마의 젖을 찾아가는 그런 거나 동물의 그 새끼들이 엄마를 찾아서 먹이를 찾아가는 거나 그, 그거는 뭐 보지 않고도 그 인지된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들이 같은 타입의 그 후각 수용체를 그 운반하는데 후각 수용 세포라는 것이 그 향기의 그 뭐야 정보를 정보를 어 같은 타입 타입끼리 이렇게 후구라 후구로서 같은 타입끼리 전달시킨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과정을 거쳐 갖고 냄새를 인지하고 기억하는 그런 메커니즘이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저기 뭐야 앞에 그림, 아까 그림 보여줬듯이 그림에서 보면 빨간 뭐 향분자가 그 빨간 후각 수용체에서 접, 이렇게 후각세포가 후각 수용체가 장갑처럼 껴진다 그랬죠. 어, 거기에 붙잡고 있고, 그것이 빨간 후각 수용체가 수용세포 쪽으로, 세포 쪽으로 가서, 어, 그 후구 쪽에, 빨간 후구 쪽으로 계속 이어지는 것을 이제 보여줬으니까 그 전달 경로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후각 세포, 후각세포가 후각 수용체가 붙은 다음에 후구 쪽에, 후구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그 후각 수용체에서 후각 수용세포에 후각 수용체의 유전자가, 유전자가 하나씩 있다. 작용한다. 그래서 여기서 인간이 그 뭐야, 인지를 하는 거예요. 인지를. 어? 인지를 하나씩 하나씩 인지를 하게 되는 후각 수용체하고 유전체하고 그 하나씩 인지를 하기 때문에 다양한 개수를 선택적으로 구분할 수 있다. 선별적으로 구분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뭐 지금 얘기를 후각 경로를 뭐, 뭐 다시 정리한 것처럼 우리가 이제 들이마시는 공기에 있는 향 분자, 그죠? 향기 물질은 분자와 분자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 향을 나타내는 분자가 그 코의 비강, 여기 지금 비강이 코비자, 구멍 강자입니다. 그러니까 콧구멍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코에 이렇게 있으면 코에 그 들어가는 그 여러분이 <laughs> 길쭉한 코에 코 밑에서부터 콧구멍에서 들어가면 이 안에 여기까지를 얘기하는 거죠. 이따 그림에서 보여드릴게요. 코비자, 구멍강자에서 콧구멍을 얘기하는 거죠. 코의 비강을 통해 어, 통과하면 그 눈 있는 쪽에 그 코 끄트머리 거기에서 후각 상피세포라는 게 있어요. 후각에 상피세포가 있는데 그 상피세포에서 그 특별한 여기 상피세포, 후각 상피세포에서 종을, 어, 상피세포 층을 통과하는 거죠. 여기에서. 그러니까 냄새 분자가 코의 비강을 통해서 콧구멍 안으로 쭉 들어오면은 그 위쪽에 후각 상피세포라는 곳에서 이것을 통과하는 거죠. 그럼 여기 상피세포에서 바로 상피세포에서 향을 인식을 하는 거예요. 향을 인식을 해. 그래서 약 한 천 개에서 오천만 개 정도의 그 후각 그 신경세포죠. 후각세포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상피세포에 들어있는 후각 신, 후신경세포죠. 후각, 후신경세포. 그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양한 종류의 향을 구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뭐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 그죠? 그래서 그 후신경세포에 존재하게 되는데 그 후구에서, 그 뒤에 있는 또 후구에서 뻗어나온 그 후신경세포, 후신경세포의 표면에 뭐가 있냐면은 수용체가 있어요. 그러니까 후구에서 뻗어나온, 이따 그림에서 보지만 그 말단에 수용체가 있어갖고 장갑처럼 벌어져 있어갖고 그 저기 뭐야 그 냄새 분자를 이렇게 인식하는 거죠. 아까 그랬죠. 열쇠와 자물쇠, 왼손과 왼손 장갑, 오른손과 오른손 장갑처럼 장갑 같은 수용체에 손이 껴지는데 지짝이래야지 맞는 거죠. 그걸 얘기합니다. 어떻든 간에 후각 섬모라는 것에 그, 제 섬모세포죠. 어떻게 보면 향 분자를 붙잡는 힘이 있어요. 섬모는 이게 저기 털같처럼 나 있는 거니까 그 섬모라는 뜻이 그거죠. 어떻든 간에 나름대로 냄새를 받아들이는 수용체가, 수용체가 그 향 분자를 붙잡는 거죠. 붙잡아서 후각 수용체들을 그 잡은 향 분자를 뭐였냐면 후각 수용세포로, 후각 수용세포로 그 보내줘요. 전달시켜줘요. 그러면은 후각 수용체, 수용, 수용세포에서 세포가 그걸 갖다가 활성화하게 되고 거기서 아, 향 분자를 갖다가 그 전기 신호를 바꿔주는 거죠. 아까 뭐라 그랬어요? 그 변연계의 측두엽에 있는 거기에서 전기 신호로 바꾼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바꿔주는 거예요. 전기 신호로. 그래야지만이 전기 신호로 신경, 신경망을 통해서 그 후구로, 후구로 전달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냄새 분자가, 냄새 분자가 후각세포에 있는 후각 수용체에, 후각 수용체에 척척하고 우리 장갑처럼 껴지면은 그때서 그걸 인식한 걸 갖다가 그 변연계인 측두엽에 있는 거기에서 저기 뭐야, 전기신호로 바꿔줘 갖고 나중에 저기 뭐야, 전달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비갑개라는 것이 이제 코 위쪽에 있는 그 입천장하고 콧구멍 그 뒤쪽에 있는 그런 형, 형태인데, 이 껍, 갑자, 덮개 갑자죠. 덮개 개자죠, 이게. 그러니까 콧구멍하고 입천장하고 코하고 입하고 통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끄트머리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뚜껑이 이런 게 있습니다. 뚜껑이. 거기 입천장 쪽에 있는 뚜껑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어차피 코하고 입하고 이제 통하는 그런 문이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거기에 이제 후신경이라는 것이, 후신경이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 후신경에서 연결된 향의, 어, 향은 뇌의 후구에 전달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향의 정보를 갖다가 여러 종류들의 이제 이렇게 세포가 이제 해석을 해갖고, 나름대로 해석을 해갖고, 뇌에다가, 뇌의 변연계에 있는 그쪽에다가 이제 시, 아까 시상하부라고 그랬죠. 시상하부 쪽에 있는 거기에 도착하도록 전달을 해주는 거죠.
뭐 이것까지 자세하게 여러분 알 필요는 없지만 결국에 이제 시상하부에 있는, 있는 그 도착한 그런 향이, 어, 향의 전기적 신호죠. 전기 신호는 그 시상하부를 어, 자극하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제대로 된 활동을 하지 않는, 않는 그 시스템인 경우 어, 다시 그 뭐야 움직이게 해주는, 그러니까 어차튼 간에 그 옛날에 있던 그 인식과 기억을 나오게끔 도와주는 겁니다. 여기서 그 이런 쪽에 있는 여기 시상하부에서 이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나름대로 그 순식간에 일어나는 거죠. 일 초도 안 되는 그 짧은 시간에. 그러니까 사람이 <laughs> 고성능 컴퓨터죠. 고성능 컴퓨터. 콧구멍에서 들어갔던 비강계, 여기 비강을 통해서 콧구멍에 들어갔던 이쪽에 있는 그 상피세포, 상피세포에서 거기에 들어있는 후각, 후각 신경계, 신경세포가 있죠. 그 밑에 후구로부터 나오는 수용체가 뻗어져 있으니까 거기서 어, 향분자를 탁 잡아갖고 이제 그 여기 전두엽 있는 것처럼 측두엽도 있고 거기에서 전기적 신호로 바꿔갖고서 신경을 통해서, 신경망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 시상하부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인식하고, 그러니까 컴퓨터로 막 해서 이거 내 거냐 아니냐, 내 거냐 아니냐 이걸 판단해 갖고서 자기 그 인지가 아까 얘기한 대로 딱 그 어떤 물질인지 인지를 하고 그런 물질을 옛날에 마셨던 거라면은 그것이 어떤 향이라는 것을 기억을 했던 것을 끄집어내는 것이 약 일 초도 안 걸리는 거죠. 순식간인 거죠. 여기 아까 그림 다시 나와 있는데 이게 콧구멍이죠. 여기 콧구멍이고, 콧구멍이고 이게 비강이에요. 그죠? 맞죠? 이게 비강을 통해서 코 밑에를 통해서 숨이 들어 마시면은 이 비강을 통해서 여기가 이제 비갑개 근처고, 비갑개 근처고, 어, 여기에 이제 시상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렇죠? 요 시상인데 요거 하부가 아까 얘기한 대로 저 그 대뇌에 있는, 대뇌에 있는 뭐 변연계의 측두엽을 통해서 어, 냄새를 인식하는 그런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뭐 상당히 뭐 디테일한 <laughs> 전문적인, 여기 있네. 변연계, 변연계로부터 확산되어 나온 것이라잖아. 아까 시상 하부의 변연계의 측두엽에 있는 쪽에서 전기적 신호로 바꾸는 거야. 근데 요 부분을 좀 확대하면은 콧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온 냄새 분자가, 이게 냄새 분자죠. 점점들이 냄새 분자가 후구로부터 나온, 후구로부터 나오는 장갑 같은 수용체, 수용체 향 분자가 지 짝을 찾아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지자를 찾아 들어가야지 그 냄새를 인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후각 세포에 있는 수용체, 후구에서 나온 수용체가 요 냄새 분자를 딱 인지를 해갖고 뒤로 들어가면은 요 시상 하부에 있는 여기서 전기적 신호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변연계를 통해서 뇌 속으로 들어가 갖고 이게 뭔지를 밝혀달라고 어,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자세히 나와 있네요. 이게 후각구, 후각구 전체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뼈가 있고, 그 밑에 이제 후각 세포가 있고 후각 수용체가 있는 거죠. 수용체는 각각 냄새를 받아들이는 장갑 같은 거라고 그랬어요. 그죠? 후각 수용체, 후각 수용체가 있고, 그 수용체는 결국에 어디에 있는 거야? 후각 세포 안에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좀 자세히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으면 보시고, 결국에 뭐 딱 일반적으로 호흡을 통해서 비강, 콧구멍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들은 여기가 비갑개가 아마 여기 콧구멍하고 입하고 갈라지는 게 있을 거예요. 근처에 있는 시상 하부의 하부, 시상의 하부에 있는 여기 후각 중추세포 같은 곳에서 있는데, 그것을 확장해 보면은 후구로부터 나오는 신경세포가 있고 그 안에 후, 저기 후각 그 수용체가 있는 거지. 수용체가 있어서 냄새 분자를 인식하고 그 짝지어진 이 냄새 분자가 뒤에 있는 여기 시상 하부 밑에 있는 여기 변연계의 측두엽에 있는 거에서 전기적 신호로 바꿔져 갖고 뇌 속으로 전달이 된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뭐 자세하게까지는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분은 하시지만 아, 일반적인 대, 대략적인 개괄만 하면 됩니다. 이것처럼 호흡을 통해서 얻은 것이 있으면 두 번째는 마사지를 통한, 마사지를 통한 그런 내용입니다.